회의하는 거죠? 회의하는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또 공무원들은 한번 생각 좀 한번 관심.
안녕하십니까. 의사집단행동 중앙재난안전대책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의사 집단역화되었습니다. 2월 22일 기준 전공의 수 상위, 또한 의대생들의 동맹 휴학과 수업 거부가 이어지고 있, 오는 일요일과 3월 3일에 대규모 도심 집회도 하고 국민 피해를 최소화해야 하겠습니다. 보건의료재난 경보 단계를 위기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격상하였고, 국무총리 주재 우선 공공의료기관 가동 수준을 최대 응급실 24시간 운영 체제도 지금처럼 개소하여 응급환자가 골든타임 내 치료받을 수 있도록 집중, 병원에 남아 환자를 지키고 계신 의사, 간호사, 병원 관계자 여러분, 수술 등 필수 치료가 지연되는 병원의 인력기관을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고운부, 고용제 의사를 임시로 채용하는 등 의료 공백에 총력 대응하도록 충분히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는 오늘부터 비대면 진료를 저는 아직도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현장입니다. 특히 불법 집단행동은 존경받는